삼식님 에스더 육 강 갔음.
결국 갔구나. 야, 그러면은 공대 지금 에스더 무기 여섯 명이야? 그 중에 팔 강이 두 명, 칠 강 한 명, 육 강 세 명? 와. 아니 공대 파워 미쳤네 진짜. 공대 파워가 너무 세져가지고 딜컷 때문에 오히려 더 패턴 꼬이는 거 아니냐 우리? 존나 세상 억까란 억까 다 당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우리? 음! 음! 오! 와! 아! 아! 삼천, 삼천.
죄송합니다.
속보 삼피셜 배마 너프 확정 발언 덜덜.
마음껏 발버둥 치라 그래. 원래 궁지에 몰리면은 다 물어뜯게 돼 있거든. 이제 궁지에 몰리니 여기저기 그냥 물어뜯고 있구만. 본인은 내려치기 하고 마치 과거의 나를 보는 듯하군. 당해봐라 삼식. 딜 너프 한 삼십 퍼센트만 먹자 이
삼십 퍼센트는 진짜 나락이야.
리퍼는 그러면 지옥 간 거야. 작년 이맘때쯤에 무슨 일을 경험했는데 내가. 그래서 말입니다 여러분들, 에스더 팔 강 간 다음에 리퍼를 부활시킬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달소로. 아니 왜냐면 어제 옷 벗기고 보석 팔고 에스더 기운 세 개 딱 살라 그랬는데 사람들이 막 뜯어말리는 거 보니까 뭔가 짠하더라고. 그래서 요렇게 굴릴까 딱 생각 중이야. 나 이제 더 이상 안 키우고.
전리협이 당신의 발언에 행복한 미소를 보냅니다.
아 근데 플레임 악세 다 팔고 갔나? 아 근데 이걸 데리고 오려면은 내가 이걸 깎아야 되잖아. 없었던 얘기로 하자. 일부만 받자고요? 아이 뭐 그럴 필요 없고 품질을 너무 높게는 안 하려고 한 팔십? 팔지도 있어가지고. 그래도 첫째 딸인데. 그리고 또 지난번에 욕군술도 결국에는 얘가 땄잖아. 그렇게 따지면은 뭐 오랜만에 한번 검색해볼까? 그 아 뭐였지 얘들아?
아이스탱.
아 요즘에 근데 기스, 비쌀 것 같은데. 그때도 비쌌는데.
요즘은 기습이 비싸 형.
아드 일 가실 거면 극특신도 괜춘합니다.
예둔 효율 받으려면은 치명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너희들이 말하는 이가 되면은 특신도 괜찮을 것 같긴 하다. 구칠도로 깎아가지고. 근데 여기서는 내가 봤을 때는 특치가 맞는 것 같은데. 저밭하고 예둔 중에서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저밭이 더 싸다고? 예둔이 그나마 싸져요?
그냥 둘 다 돌려보자.
아니 이백이십이? 어우, 너무 내가 얘 강화를 하다가 멈췄었네. 지금 보니까. 뭐 슬쩍? 아! 어림도 없죠. 품질? 오십사 개? 아! 아니 이거 한 번 정도는 붙을만한데?
오늘 운세가 뭔가 재수 오비 붙었다니까? 나 오늘 뭐 있어! 자, 운수 뒤지게 안 좋아가지고 또 일 붙은 다음에 팔십일은 피했네. 그럴 수 있어. 괜찮아.
다음 성공은 삼 오른 거 아냐?
에이씨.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싸? 한번 요렇게 가지고 적용을 해볼까? 우리 명훈이가 제일 좋아하는 코디.
레알 턱이 커짐.
아니지?
턱이 섰어.
야, 니네 그러지 마.
매력 포인트인데 왜?
니넨 그 매력 포인트를 이용해 먹잖아. 니네는 그 매력 포인트를 이용해서 남을 돌려버리잖아. 공중부양당해요.
형도 턱이라고 하잖아.
전 명훈이라고 했거든요?
형도 의창 못해놓고 왜 그래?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고. 오, 야, 이십이만 골? 아니, 구육돌이 이렇게 가성비야? 야, 딱 일 년 전에 이 캐릭터 만들려고 돈 삼천만 원 때려박았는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은 지금 만들려면은 얼마나 들까? 천만 원 돈이면 될라나?
사실 실링을 골드로만 안 바꿔먹었으면 조금 더 절약했을 텐데.
근데 카던 하루에 한 번으로 바꿔주면 안 돼?
난 형도 로아끼 고인편이라고 생각했는데 형 주변에 매일 카던 십이 캐릭 도는 분 있더라.
뚜띠 얘는 진짜 변종이라니까? 그래놓고 유튜브에 로아 하나도 없음. 뭐임? 살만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품질 구십오로 해도 생각보다 싸다고? 한 칠십오 한번 볼까 그러면은? 아 잠깐만, 디봉이 카던 돌자. 자, 한번 볼까? 야, 특화 사백구십오짜리면은 제법 괜찮네. 근데 사실 이거 쓸 바에 싼마이긴 한데 싸게 갈까? 거래수 영 회. 어? 팔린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요 선에서 비슷한 걸로 찾아야 돼. 좀 더 싸네? 아, 근데 특화가 좀, 아니 뭐 어때? 넘겨. 아, 좀 아쉬운데? 칠십으로 다시 검색해볼까? 하루 종일 재검색하네. 하루 종일 재검색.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야, 결국 삼십만 골까지 와버렸네. 돌고 돌아 여기구만. 아니 그냥 살까 그냥 이거? 어떡할까?
다시 검색해보자, 형.
그러면은 이거를 스샷을 찍고 다시 검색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사백구십 이상 요렇게 하고 저밭을 빼 해가지고 요렇게 딱 가자. 백칠십사 개야. 그래도 어지럽네.
형 달소 육악세가 싸서 예둔 저밭정각으로도 검색해봐 괜찮던데.
이렇게 검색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와우, 또 늘었네. 이런 미친. 자, 그러면 저거 기다리는 동안 엘가시아 내실이나 좀 할까? 혹시 엘가시아 내비게이션스 가능하신 분 계십니까?
시급 얼마인가요?
그냥 뭐 없었던 얘기로 할까요, 저희? <laughs> 야, 좋았다. 어, 뭐야? 야, 왜 더 싸졌냐? 달소 뺄기 훨씬 싸다. 미쳤다. 좋았다. 야, 이걸로 가자.
아, 존나 불편하네. 팔찌가 근데 좀 하자가 있기는 해. 팔찌 조금 고치면 되네. 그 님들 달소 스킬 트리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요즘에 달소 어떻게 쓰나?
선생님 제 거 따라하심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야, 이 정도면은 뭐.
저분 자이님 편집자님 아님.
아, 견자이님 편집자님 아. 월급을 왜 여기다가 바꿔? <laughs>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내 편집자 중 한 명도 월급을 여기다 때려박는 사람 한 명 있기는 해. 그 정도는 괜찮을 듯? 달소니까. 오랜만에 한번 맛 좀 보러 가볼까? 누구 잡아봐야 되나 근데? 오랜만에 가는 거니까 발탄부터 좀. 굳이 얘는 아브렐 보내고 <laughs> 싶진 않은데? 오랜만에 리퍼? 좀 설레이긴 하네. 대런 새끼들이 이게 또 룩이 참 좋기는 해. 아이씨, 안 되네. 아, 뭐하냐고. 아니 씨, 고개 쳐돌리는 거 보소. 어, 아니 어디가. 아니 고개 돌리는 수준 뭐냐고. 아니 고개 좀 그만 돌려. 아, 네, 이때 스킬 다 쓰면 나 여기서 못 때리. 딜 중지. 딜 중. 아, 아이 뭐해? 요씨. 어디? 아니 씨. 아! 게임 존나 재미없네. 아, 생각나버렸다. 유기시킨 이유를. 아이, 보석 차이 구별받고 왔네. 반칙이지.
리퍼 육이 할 거야?
가자 얘들아. 꽂아 씨발. 삼십 대 마지막 불꽃. 으아, 꽂았다 씨발. 다 죽어라. 다 죽어라. <laughs> 죽어라. 암살 온 엠브이피를 먹기 위해서라면. 쿠쿠 오랜만에 가볼까? 쿠쿠 갈 사람 있나 근데? 패턴 났네. 아, 야, 맛있네. 역시 워블은 맛있다. 어우, 맛있네. 아하하하. 어, 확실히. 호호호호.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리퍼한테는 좀 과한 조합이다. 이게 인파였으면 더 센 조합. 이게 만약 대헌이고 인파였더라면. 어이 뭐야, 나 되게 꼬였는데 이거 지금? 사이클이 이렇게 꼬이는 거는.
<laughs> 새끼 이거 장난질한 새끼는 내가 try 할 때부터 약간 피티에스디가 있기는 해. 아이씨, 아니 결정적으로 살짝 고개 트는 것 봐. 진짜 개 역겹다니까. 얘 하는 꼬라지 보면은 화가 날 수밖에 없어요. 얘는 개 같은 새끼 이거. 아, 좀 나와라. 아니 고개 또 돌리는 거 또라이인가? 우.
후크너이색 기다려라. 돌리형이 헬에서 신명나게 패줄 거다.
야, 내가 개처 맞았어요. 아, 난 기운 안 주나.
달수해보니까 어때, 맛있어?
오랜만에 하니까 또 재밌네. 워블 조합이니까 좋아 죽네 그냥.